이월 십육일 병진일 하루 금전운. 사주로 보는 하루 운세 꿀팁. 오늘의 기운 병진일 분석. 오늘은 병화와 진토가 만나는 날. 병화는 태양처럼 밝고 강한 에너지, 진토는 숨은 보석 같은 잠재력을 의미해요. 즉, 열정과 노력이 빛을 발할 수 있는 날. 금전운에서도 그동안 쌓아온 노력이 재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전운 포인트. 자신감 있는 태도가 금전운을 높이는 핵심. 단기적인 이익보다 장기적인 안목이 필요한 날. 지출과 투자에 있어 냉철한 판단 필요. 감정적인 소비는 금물. 오늘의 금전운 꿀팁. 당당한 태도로 원하는 것에 도전하기. 오늘은 자신감이 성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큼. 돈을 버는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려 보기. 창의적인 생각이 재물운 상승 포인트. 큰 돈을 쓰기 전에 한 번 더 점검. 충동적인 선택은 나중에 후회할 수도 있음. 행운의 루틴. 하루 목표를 정하고 실행에 옮기기. 병화의 적극적인 에너지를 활용해 재정 관리나 새로운 기회 발굴에 집중. 자기 자신을 믿고 확신 가지기. 오늘은 자신감이 금전운을 키우는 날. 스스로 가치를 높이는 행동이 행운을 부름. 명언 한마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온다. 루이 파스테르. 오늘 하루 적극적인 태도로 금전운을 끌어당겨 보세요. 당신의 재물운을 응원합니다.